13일 KOTC 시장에서 상한가를 찍은 종목 중에 곰앤컴퍼니가 있습니다. 전날보다 126원 오른 547원에 마지막 거래를 체결하고 가중평균 주가도 547원입니다. 한 주가 거래됐네요. 시가총액은 35억 원입니다. 곰TV로 유명한 회사입니다. 이렇게 기업을 설명하고 있고요. 현재 매출액은 온라인 광고에서 주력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올 3분기 누적 매출액 중에서는 79.6%를 차지합니다. 40억 1천만 원을 기록했고요. 합계는 50억 4천만 원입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20억 8천만 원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20억 7천만 원이고요. 현재 연결 기준으로 자본 총계가 80억 6천만 원입니다. 자본금이 잠식된 상태는 아닙니다. 부채 총계는 28억 7천만 원. 그 중에서 1년 안에 갚을 유동부채가 27억 4천만 원입니다. 최대 주주는 CJENM이고요. 24.54% 보유하고 있습니다.